참 평상시보다 많이 더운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월서부터 아, 이제 여름이 시작됐구나 싶을 만큼 벌써 아, 벌써 여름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더운 날씨보다 더 뜨거운 일들이 요번 주서부터 시작되죠. 유월 십이일 싱가포르에서 열리는 북미 정상회담, 유월 십삼일 또 지방선거, 그 다음에 또 아, 바로 이어서 월드컵, 뭐 올해는 아시안 게임까지, 뭐 하여튼 참 분주하고 바쁜 일이 많고, 또 이제는 뭐 지구촌 시대라고 할 만큼 뭐 동남아는 물론이고 세계 어느 곳곳에든 여행도 다니고 일도 있고 그것이 나와 연관되고 있는 그런 일들이 아, 늘 벌어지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나라의 좋은 일꾼도 생겨나고 아, 정말 그들이 나라를 위해서 봉사하는 마음, 아, 그런 걸 가지고 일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 성경 구절을 이 선거철에 설교한 것은 아주, 아주 오래전에 십몇 년 전인지 막 이렇게 기억이 안 날 만큼 어, 했던 것으로 제 기억에도 있습니다만, 잘 선거 때는 또 들었던 본문은 아닌데, 어쨌든 <clears throat> 오늘 이 사무엘상 팔 장 사 절에서 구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 원래 이스라엘은 왕조 국가가 아니었습니다. 왕정 국가가 아니었습니다. 아, 보통 나라들이 예전에는 신정일치라고 그래서 제사장과 아, 왕이 한 사람이거나 한 사람이 아니어도 일체가 돼 있는, 영국도 사실은 제정일치죠. 왜냐하면 영국 왕이 아, 정치의 아, 아, 최고 원수죠. 국가 원수 겸 어, 영국 성공회의 대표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이걸 잘 모르는데 영국 왕이 성공회의 대표예요. 그러니까 어, 굉장히 그런 그 제정일치지만 보통은 정치와 종교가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것이 일반화된 얘기죠. 아, 그런데 이스라엘은 원래 왕조 국가가 아니어서 왕이 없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사람들이 누군가요? 이스라엘의 출발이라고 할 수 있는 아브라함 뭐 시대는 족장이었죠. 근데 이제 그거는 거의 뭐 족장급이었고 왕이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레벨은 아니었지만, 출애굽 이후에 이제 모세를 이제 그 이후에 본격적인 최고 지도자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뭐 여호수아 이렇게 쭉쭉 나가면서 그 이후에 누가 어, 어, 이어받냐면 사사입니다. 사사. 그러니까 사사라는 말은 뭐 판관이란 말일 수도 있고 저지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재판도 하고 정치도 하고 그다음에 그 뭐 그런 거지. 그러니까 제사장은 아니, 아니지만 따로 있지만 어쨌든 사사였습니다. 근데 사사도 완벽한 정치 지도자라기보단 종교적인 의미가 있는, 만약에 불교로 얘기를 한다면은 어, 이판 사판과 같은 거죠. 그러니까 사사와 제사장이란 것은 한쪽은 조금 정치적인, 한쪽은 좀 종교적인 그런 강점을 두는 이제 그런 관계였는데, 그래서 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이런 거죠. 그 사사 시대를 잘 왔는데 다른 나라들은 이미 어떻게 됐냐면 왕이 있었습니다.
그 왕이 왜 생깁니까? 족장과 족장끼리 싸워서 이기면 더 큰 족장이 되고 더 또 옆에 족을 아, 민족들을 이렇게, 이렇게 종족들을 갖다 싸워서 하다 보면 정, 나중에는 그게 뭐 군장이 되고 임금이 되고 뭐 하여튼 그런 그 지역에 이게 아, 세력을 형성하게 돼서 나중에 이게 왕이 형성되잖아요. 이 시대에도 다른 나라애들은 다 왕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니까 왕이 멋있거든. 왕이 뭐라고 하면은 다 일사불란하게 뭐를 할 수 있고 그런 독재 전제 정치를 하니까 우리나라도 그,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 많죠. 뭐 독재 정치 뭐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 많은데 왜 그러냐면 노예 근성이 있어서 그래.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아, 우리에게 왕을 좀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제 사사가 어떤 시대냐면 이 마지막 사사가 누구였습니까? 이 사무엘인데 사람들이 이 사무엘을 찾아가서 얘기를 하는 거죠. 아, 사무엘 사사님, 우리에게도 하나님한테 좀 이렇게 잘 말씀을 드려서 왕 좀 달라고 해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야 그럼 이 막대기로 왕을 삼아라. 아닙니다. 아, 우리한테 진짜 왕이 필요하다니까요. 아, 다른 나라 보세요. 뽀대나게 왕도 있잖아요. 우리도 좀 저런 왕 좀 주세요. 멋있게. 그리고 전쟁 나가서 왕이 나를 따르라! 그러면 모든 이, 이 군인들이 따라가서 싸우고 정치적인 그런 그 경제적인 문제가 생겼을 때도 잘 해결할 수 있는 능력 있는 왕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사사라는 지도자가 있었고 제사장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역할을 할 사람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그 마치 이건 이런 거죠. 지금은 공화정에 살잖아요, 우리가. 아, 근데 이 공화국 시대에 대통령이나 총리나 간에 뭐라고 이름을 붙이든 그렇게 선거로 어, 유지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는데 이 시대에 뜬금없이 우리에게도 왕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가 마찬가지의 일인 거예요. 왕정보다 더 발전된 정치 체제를 사실은 갖고 있는 것인데 이 사람들은 오히려 복고적으로 왕, 물론 왕은 없었지만 더 후진적인 체제인 왕을 원했던 거예요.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이게 구약 시대니까 사무엘 시대니까 얼마나 오래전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야, 너희들에게 필요한 거 왕이 아니야. 왕이 필요 없어. 왜? 하나님의 왕이신데 뭘 왕이 필요하겠어요. 그래서 너희들에게는 사사로 충분해. 제사장으로 충분해. 이렇게 생각하셨던 거죠. 그런데 사람들이 사무엘을 찾아가서 이 장로들이 사무엘에게 말하죠. 이 라마의 사무엘의 집에 가서 자, 당신은 늙고 이제 힘이 떨어져 가니까 레임, 어, 이제 레임덕이 벌어질 겁니다. 그리고 당신 아시다시피 당신 아들들은 개차반이지 않습니까? 그걸 어디다 갖다 쓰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사무엘이 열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아니 이, 이 사람들이 왜 왕을 줘 다스리게 하자 하나님이 뭐 저기 하신 것도 아닌데 그렇게 했다가 자기 아들들까지 아들들이 개차반이니까 당신 아들들 보십시오. 싹수가 노랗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아주 노라니까 우리한테는 새로운 힘 있는 능력 있는 왕이 필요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제 사무엘이 기도하고 하니까 지시를 하십니다. 그래서 사무엘의 그런 불쾌함을 씻어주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언짢게 생각하거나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라. 왜냐하면 그, 그 사람들이 너를 무시했다고 해서 괴롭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 그들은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을 무시했기 때문이다. 사무엘을 무시하는 것이 바로 나를 무시하는 것이다. 그러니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은 모욕을 당하신다면 당연히 우리는 그 모욕을 참을성 있게 감당할 만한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사무엘은 그들이 자기가 다스리는 것을 싫어한다고 해서 불, 불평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정말 싫어하는 것은 사무엘 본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간섭하는 게 싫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의 히스토리를 기억하시잖아요. 출애굽에서 사십 년 동안, 그리고 그 이후에 가나안에 정착한 이후에도 하나님께서는 뻑하면은 이 사람들이 잘못하면 뭐 불뱀 들고 막 그냥 막 문제가 생기고 뭐, 뭐 이랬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은 만나를 내려주고 메추라기를 내려주고 무, 반석에서 물을 튀어준 거, 그다음에 이 홍해를 건넌 거, 이런 은혜들은 뒷전에 있고 알긴 알지만 그들이 반응을 하는 까닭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가 잘못할 때마다 우리를 벌 주셨다. 이거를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사실은 통치행위인데, 그래서 그들이 바로 돌아올 수 있게 하셨는데, 사람들은 아, 하나님은 무서우니까, 하나님은 너무 엄격하시니까 만만한 좀 사람이 왕이 됐으면 좋겠다. 바로 이 점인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의 요구에 어떻게 대답하신 것인가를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지 않았다면 사무엘은 어, 이 화가 났잖아요. 자기와 자기 아들들을 능멸했으니까 기분이 나쁜 거죠. 그래서 사무엘은 백성들에게 왕을 갖게 될 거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내게 한 말을 다 들어라. 하나님은 이 문제에 있어서 백성들의 요구를 만족시켜 주실 것이다. 첫째로는 자신의 채찍으로 매맞게 될 것이고, 둘째로 그것은 사태가 더 악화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그것 말고도 사무엘은 백성들이 왕을 가지게 되면 얼마 안 가서 싫증을 내게 될 것이고 후회할 날이 올 건데 그때는 이미 늦을 것이다 라는 것도 말을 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사무엘은 충실하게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전달합니다. 근데 백성들은 계속 사무엘이나 하나님이 아무리 말려도 우리를 다스릴 왕을 우리는 가지겠다. 우리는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어, 큰 불편함이 있어도 우리는 왕이 있어야겠다. 이렇게 얘기해서 이제 결국 나중에는 사울이 최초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또 사울도 타락하게 되자 결국 다윗이 다윗 왕조를 형성하면서 진정한 의미의 왕조를, 왕조 국가, 왕정 국가가 이게 되죠. 그, 그 요구가 관철되려는 통고를 받고 이제 백성들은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 모든 문제들의 도대체 근원이 무엇입니까? 첫째로는 이 사람들이 우리를 다스리는 왕이 필요합니다라고 왔는데 사실 이 사람들에게 왕이 전혀 필요가 없었어요. 그거를 사무엘도 알고 하나님도 뭐, 뭐 당연히 아셨고 사실은 사람들도 알고 있었어요. 자신들이 국가를 형성하고 있는데 아무런 불편함 없이 국가가 운영되고 있었어요. 물론 이런 점은 있었을 수 있겠죠. 사무엘의 아들들이 그따위니까 아, 그들을 사사로 세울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정말 능력 있는 사사를 주셔갖고 저 우리의 미래가 정말 하늘빛처럼 밝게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했다면 그거는 일리가 있는 이야기였을 겁니다. 근데 그것이 아니고 뜬금없이 왕을 요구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좀 뽀대나는 나라가 되고 싶었던 겁니다. 강력한 국가가 되기를 원했던 겁니다. 근데 여러분, 한편으로는 왕정이든 뭐든 국가라는 거는 국가라는 것은 아주 요긴하고 필요할 때가 있죠. 예, 국민을 보호하고 막 이럴 때는 국가라는 것이 필요하지만 국가가 인권을 탄압하고 개인을 탄압하는 일은 너무도 많았죠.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중국도 그렇고 뭐 개인을 탄압하는 것, 어, 굉장히 그 국가가 많죠. 그래서 무정부주의자 뭐 이런 것들이 자꾸 나오는 까닭이 뭡니까? 그러니까 국가가 저지르는 범죄가 어, 상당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제 우리가 지금 뭐 이 국가론을 얘기할 이유는 없지만 어쨌든 그 국가라는 것은 어, 일종의 필요악과 같은 존재인 겁니다. 없으면 이 사회를 형성하고 유지하기가 어려운 반면 있으면 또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또 어, 탄압하기도 하고 핍박하기도 하는 것이 국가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지금 이 왕정제대로 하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강, 이제 강제 징집을 하겠죠. 당연히 강력한 왕이니까 전쟁을 일으켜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이때는 농업이나 목축업, 즉 일 차 산업이 주된 산업이었던 시대란 말이에요. 근데 인구는 어쨌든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잖아요. 여러분, 지금의 인구 증가와는 비교할 수가 없는 걸 아시죠? 이때는 보통 아내가 있고 처가 있지만 또 첩도 많이 두는 시대예요. 그러니까 자식이 보통 부잣집인 경우엔 하도, 하도 많고 보통 그냥 여형집도 뭐 그냥 다섯, 열 뭐 이런 거는 뭐 당연히 둘 수밖에 없는 시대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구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면 일 차 산업이 주된 이 시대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다른 나라를 침략하고 땅을 차지해야 돼요. 그래야 자신의 종족, 자신의 나라가 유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뺏겠어요? 돈을 주고 사겠어요? 그, 그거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강제 징집을 해서 군인들을 이렇게 가갖고 차지하는 거죠. 싸, 전 싸움을 해갖고 전쟁을 하고. 그리고 그것들을 유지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돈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럼 조세 부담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국민의 이 의무들을 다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 이 사람들은 자신들의 왕을 세우면 이 지불해야 될 비용에 관해서는 잘 생각하지 않고 그냥 단순히 뽀대나는 왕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신들이 처해져 있는 문제들을 더 잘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강한, 강력한 왕권을 가진 사람들이 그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런데 이 생각에 문제는 바로 이, 이 우리의 신앙적인 차원에서 이런 거죠. 우리의 왕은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는 생각이 이들에게 이미 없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소멸돼 버린 거예요. 이상하게 이 땅에는 정의라고는 확실하고도 변할 수 없는 원칙이 있음에도 사실은 거짓과 잘못을 저지르는 사람들이 더 잘 되는 것 같고 또 실제로도 그런 모양새입니다.
이스라엘 그 시대에도 그렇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어떤 것도 우리의 영혼에 참 평안을 제공해 주지 못합니다. 영국의 시인인 바이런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쾌락의 잔도 모조리 마셔 명성의 나팔 소리도 전부 들어보았다. 사람들이 아까워서 조금 남겨두었던 것조차 한 방울도 남김없이 모두 마셔버렸다. 그러나 이제는 더 마실 것이 없으니 목이 말라 죽겠구나. 그러니까 세상에서 아무리 부자였던 사람도 죽고 나면 그만입니다. 이 땅의 모든 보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인간들은 그저 스쳐 지나가는 나그네와 같은 인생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은 하나님의 섭리에 복종하고 신앙에 충성하기보다 언제나 자기의 뜻을 하나님보다 우선시하고 하나님을 우리의 왕이나 주인이 아니라 내가 인생의 주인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이 세상이 어그러지고 죄를 짓고 결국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그분 말만 잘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그 섭리와 그 뜻에 잘 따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잘 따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인생이 복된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생각을 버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선거를 하면 그 선거철만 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건 그 선거철만 주인이에요. 선거 딱 끝나서 당선자 나타나면은 그때부터 그 사람 보기 어렵습니다. 아, 그리고 전에는 겸손하게 뭐 인사도 하고 뭐 직접 찾아도 하고 이러던 사람들이, 전화도 하고 그러던 사람들이 이제는 뭐 사 년 뒤에 보는 거죠. 빠이빠이죠. 또 그 다음 선거 가야 또 얼굴 볼 수도 있고 뭐 인사도 겸손하게 하고 그러지 뭐 또 그동안에 돈도 많이 벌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외국도 여행 많이 가야 돼 바쁘죠. 예, 그 그런 들쥐처럼 외국도 많이 가야 되고, 그게 지방선거 하면은 그 지방의원들이 하는 짓거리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사실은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지방의원도 다 없애자, 지방자치제도 하지 말자라는 요구가 나오는 까닭이 무엇입니까? 그냥 세금으로 더 돈을 많이 쓰는데 앞장섰지 지방의원이 있는 것이 없는 것보다 나으냐? 뭐 이런 논란에 결국 아, 정답을 내릴 수 없을 만큼 그렇게 심각하게 수준과 아, 필요성이 의문시가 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쩌면 이러한 상황이 이스라엘 시대의 왕정을 요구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와 비슷한지 모르겠습니다. 사무엘에게 왕정제도를 요구했던 것은 표면적으로 볼 때 사무엘의 아들들 때문에 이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또 이들에게도 경제적인 사회적인 문제가 있었겠지요. 그것들의 모든 해결책이 왕정이라고 이들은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들이 잘못했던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자기들이 결론을 딱 내려놓고 하나님께 우리에게 왕을 주서 주시옵소서 이렇게 얘기했던 거죠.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 찾아가서 이런저런 문제가 있으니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면 문제는 간단했고 또 그것이 바른 길이었을 겁니다. 근데 결론을 자기들이 내렸죠. 아, 우리에게 필요한 건 왕이구나. 그 왕을 주소서. 응. 그러니까 뜬금없었던 거죠. 그건 해결책도 아니었고 미봉책에 불과했습니다. 여러분, 나라를 다스리는 것이 왕이라는 이름이든 대통령이라는 이름이든 총리든 주석이든 총통이든 무엇으로 부르든 간에 관계없이 모든 나라들의 최고 지도자가 잘하면 세종대왕처럼 정말 역사에 길이 남을 만한 정말 그런 지도자가 나오기도 하지만 나쁘기 시작하면 이건 한도 끝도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칼을 잘못 쥐어주면 큰일 나는 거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선거를 할 때 제발 제발 이제는 좀 촌스럽게 나는 죽어도 일 번, 나는 죽어도 이 번 이런 거 고집하지 말고 사람 따라 이 사람이 더 낫겠다면 일 번도 찍고 이 번도 찍고 또 더러는 삼 번이나 사 번도 찍고 무소속일지라도 찍고 얼마든지 그래야 되는데 아직도 우리나라는 너무 수준이 낮아서 뭐 선진국에 뭐 가까이 갔네 어쩌네 경제적으로 그러지만 난 죽어도 일 번이고 난 죽어도 이 번이고 이런 생각을 갖기 때문에 우리나라 정치가 발전을 안 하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일 번 지역, 내가 이 번 지역 출신이어도 이 사람이 더 잘할 것 같으면 아, 이 사람 찍어줘서 반대당을 붙여줘야 돼요. 그래야 어느 당이건 관계없이 아 내가 고향 생각하지 말고 학연지연 생각하지 말고 또 레밍처럼 맨날 외국 가서 이렇게 놀지 말고 놀러 다니지 말고 정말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서 그나마 조금 조금씩 나아질 겁니다. 이, 이 상황이 지금 말씀드렸던 사무엘상에 사무엘을 찾아갔던 그 장로들, 그 이스라엘 사람들의 생각과 비슷했던 겁니다. 그런데 결국 여러분, 당시 팔레스틴은 이미 왕정제도가 확립되어 있어서 여러 개의 소국으로 분할 통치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강력한 왕을 중심으로 지역 간의 세력 다툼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불안감을 느낄 수 있었던 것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근본의 해결책을 하나님께 맡기지 아니하고 그 결론을 왕정을 하고 내렸던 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제도인 사사제도는 이스라엘을 위해서 가장 바람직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사는 왕과 같이 어정쩡한 체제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연결하는 중간 메신저였습니다. 정, 정치적으로는 사사가, 종교적으로는 제사장이 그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 체제여서 만약에 사사가, 만약에 제사장이 문제를 일으킨다고 해도 견제할 수 있었던, 어, 이때는 뭐 삼권 분립은 아니지만 이권 분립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뜬금없이 왕을 세우겠다고 하는 건 아무리 왕이 뭐 건전하고 착해도 제사장을 뭐 우습게 여기지 않겠어요? 어, 대부분은. 그러니까 사사와는 이게 다른 게 되는 거예요. 그게 불균형.
견제할 수 없는 그런 제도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왕정 제도가 결국 그렇게 훌륭한 왕, 이스라엘 왕조 중에 가장 훌륭한 왕이라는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도 많은 죄를 범하게 되죠. 이게 인간의 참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 왕정 시대의 끝이 결국 뭔가요? 북이스라엘 망하고 남유다 망하고 결국 그 이천 년 가까이 나라가 없어서 백성이 전 세계로 흩어지는 그런 결과를 결국 이 시대에 시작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아직도 뭐 그냥 자기의 개인적인 주관적인 어리석은 생각에 역사적인 철학적인 사유도 없이 그저 그냥 학연지연 따라가다 선거하다 보면 이 엄정한 시대에 이천 년 동안 나라를 잃고 헤맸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바라다 보면서 우리도 우리 후손들에게 그런 우를 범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시하시고 우리가 늘 우리 후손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나라를 물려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정말 허심탄회하게 토론하고 협의해서 이 나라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해나가지 않으면 남북 통일이 코앞에 와 있는 이 시대에 정말 세계에서 큰 역할을 감당해야 될 우리나라, 좀 우리가 신앙적으로는 굉장히 많이 부흥했지만 그래서 세계에서 두 번째 가는 선교사를 보내는 나라지만 좀 더 내실을 기하고 정말 세계에서 가장 강한 그런 선교 수출국, 선교 대국이 되기 위해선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를 생각한다면 아직도 더 정직하고 능력 있는 일꾼들을 많이 많이 세워서 교회나 또 정부가 그, 그런 사람들로 가득 차서 정말로 정말 이 나라와 정, 교회가 부흥하고 발전할 수 있는 그러한 시대가 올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날 인간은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 하나님이 세우신 제도들이 별 의미가 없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완벽한 제도, 뭐 민주주의도 완벽할 것 같아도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뭐 뻔한 사실 아닙니까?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이 세우신 제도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교회도 하나님이 주셨지만 굉장히 하나님이 세우신 부분과 또 사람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갖고 있는 양면성이 있죠. 이상에서 보듯 우리가 인간적인 왕을 요구하고 결론을 내리는 것은 하나님께 하나님 이 문제를 어떻게 할까요? 내어놓고 기도하고 응답을 기다리는 그러한 신앙적인 과정, 프로세스 없이 그저 자신이 결론을 내리는 인간의 교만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정은 행복의 시작이 아니라 불행과 고통의 시작이었고 하나님의 다스림 통치를 거부하고 인간의 지배를 받기 원했던 이스라엘은 마침내 인간 통치자의 압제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불행하게 되었고 나중에 나라도 잃고 이천 년 동안 나라 잃은 백성이 되는 그러한 문제가 이곳에서부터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이 말이 멋있어 보일지 모르지만 멋있는 것이 다도 아니고 결국 그들이 좋지 않은 결론을 맺을 수밖에 없었던 까닭은 그들이 그들의 문제를 하나님께 내어놓지 않고 자기들이 결론을 내리고 자기들의 뜻대로 일을 이끌고 갔기 때문입니다. 그 어리석었던 판단처럼 혹시 우리도 지금 이 엄중한 이 시대에 그러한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닌지 되돌아보며 우리들의 후세들이 그러한 결론으로 우리의 선조들을 바라보지 않도록 정말 잘 결정을 내리고 판단하고 또 일꾼도 세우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함께 하셔서 정말 우리의 일꾼들을 잘 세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그리하여 이 나라가 남북통일 그리고 정말로 대륙과 한, 한 몸이 되어서 전 세계를 향하여 복음을 수출하고 또 대한민국의 많은 것들을 수출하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